저는 지금 터르하고요. 여기 미약골이라고 하는 홍천강 발원지에 왔습니다. 미약골은 취사와 야영이 금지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차장에서 0.8km 정도 진행을 했고요. 이제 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이제 본격적인 미약골 트레킹 코스라고 보시면 돼요. 가는 길이 너무 잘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여름철 산행지로는 최고이지 않을까. 계곡도 여러 번 건너야 하고요. 햇빛 없이 이렇게 울창한 나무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기분 좋게 걷기 너무 좋은 곳이에요. <laughs> 아이, 그건 안 돼. 점프 안 돼. 점프 안 돼.
제가 좀 갔다 왔어요. 어르신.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르신 죄송해요. 갔다 와서.
<laughs> 안녕하세요. 방금 사람들한테 예쁨 받더니 신나가지고 지금 폭주하는 중에 서로. 아, 미친놈. 이제 첫 번째 계곡을 건너는 코스가 나옵니다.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올챙이들이 훤히 다 보일 정도예요. <laughs> 자, 이제 정말 원시림의 숲으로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지금 폭포 가는 쪽은 등산로가 제대로 나와 있지 않아서요. 저도 기억으로 지금 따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물길 따라서 계속 직진하시면 됩니다.
설아 가자. 엄마 간다. <laughs> 자기 놓고 갈까봐 쏜살같이 쫓아. 폭포에서 땀 좀 식히느라 물 좀 맞고 했더니 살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다 젖어서 이제 얼른 야영장 가면 옷부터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하산하는 길에 보니까 승혜는 <laughs> 엄마 아빠들이 안 꺾어 가셨네요. 이거는 제가 오늘 고기랑 쌈 싸서 먹을 거예요. 저는 요거를 승혜라고 부르는데 혹시 정확한 명칭이 있을까요? 사투리밖에 몰라가지고. <laughs> 막걸리 종류가 엄청 많아요. 아, 뭐 사지? 여기 지역 막걸리를 마셔야 되는데 그래도 왔으니까. 홍천 생막걸리? 홍천 생막걸리 아니면 옥수수 막걸리는 좀 달 것 같고, 곰치 막걸리? 곰치 막걸리도 맛있는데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이거 한번 마셔봐야 되겠어요. 오늘 제가 하루 묵을 나무 텐트예요. 오두막처럼 너무 귀엽게 생겼죠? 도래! 누가 그래 누가? 짖으면 안 돼! 안녕하세요. 도래! 짖으면 안 돼! 도래야! 이리 와. 너 사장님한테 짖으면 안 되지. 아니야 아니야, 짖으면 안 돼요. 너 그럼 혼나? 아이고. 자, 이렇게 잠자리까지 먼저 세팅을 해놓고, 저는 항상 박지 가거나 가면은 잠자리부터 세팅을 해놔요. 왜냐면 막걸리 한 잔 먹으면 또 정신이 없기 때문에 빨리 <laughs> 해놓는 편이에요.
오늘 제가 온 곳은 국내 최초로 트리하우스로 야영장을 허가받은 그런 곳에 왔어요. 직접 여기 사장님께서 하나하나 나무로 집을 지으셨다고 하는데 한 30년 이상 걸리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종 방송에도 많이 출연을 하셨었고, 저는 재작년에 여기에서 겨울에 캠핑을 했었는데 그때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 토르하고 다시 한번 방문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나무 위에 지어진 진짜 트리하우스예요. 그리고 저는 오늘 <laughs> 작고 귀엽고 소중한 나무 텐트 오두막에서 하룻밤을 보낼 예정입니다. 가장 끝쪽에 있어요. 여기 트리하우스에 오시면 이 장작들을 모두 무제한으로 공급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대신에 본인이 땔감을 떼야 된다는 거 한번 해볼게요. 두 개. 오예. 그렇지. 아, 장갑을 안 갖고 왔네. 엄마 제법 밤에 불멍할 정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서 그만 패고 가져갈게요.
혹시 아까 개, 예.
네, 리트리버라고.
아, 와, 개가 엄청 크던데.
<laughs> 근데 보기만 그렇고요. 사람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리트리버가 원래 자체가 순하지 않습니까?
네, 원래 순해요. 일단 저녁은 목살에 배추랑 아까 하산하면서 딴 승해예요. 승해랑 그리고 집에서 준비해온 장하고 갈치속젓도 가져왔어요. 오! 난리 나는 느낌인데요? 배추에 승에 얹어서 그다음에 고추, 갈치속젓. 맛있다? 아, 맛있다. 엄마 먹을게. 토르 하나, 엄마 하나. 엄마는 고추, 마늘. 맛있어.
들어갑니다. 발주도 껴. 토르 뭐해? 뭐해 뭐해? 어디 갔다 왔어 너? 수상해. 뭐했어? 이제 발 적시면 안 돼. 지금 몇 시야? 이제 발 적시면 안 돼, 토르야. 이거 뭐야? 에이, 물에 또 들어갔다 왔어? 토르야, 안 돼. 오늘은 그만해, 이제. 어? 이제 해 지잖아. 우리 강아지 반지 꼈네? 애기 반지예요. <laughs> 토르야, 애기 반지 꼈다야. 현재 시각 8시 좀 넘었고요. 이제 어두워져서 모기가 자꾸 달려드니까 모기도 퇴치할 겸 장작을 태웠고요. 여기는 시골이니까 어둠이 조금 도시보다는 빨리 내리죠? 낮에는 더워도 밤에는 기온이 떨어지니까 아직까지는 이렇게 불멍할 수 있는 계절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어제 저 위쪽보다 조금 자라기는 했는데 얘네들도 너무 작은 애기들이야. 아직 한 달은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한 달 있다 다시 잡으러 올게. <laughs> 역시 캠핑에서 라스트는 마지막은 항상 라면으로 끝내는 것이 국룰이죠, 국룰. <laughs> 잘 먹겠습니다.